서혜진 감독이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이찬원에 대한 엄청난 감사가 있다. 그에게 특별하고 의미 있는 선물을 주고 싶어요. 미래의 명성을 찾는 길에 피곤하거나 육체적, 정신적 필요를 모두 충족시키려는 열망으로 무력감을 느낀다면 우리의 삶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을 상기하십시오. 행복은 항상 있고 가수가 있다는 것은 우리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오늘날의 실용적인 사회에서 돈은 보편적 인열쇠로 간주되며 무엇이든 돈으로 살 수 있다고 가정합니다. 그러나 돈이 우리가 기대하는 모든 것을 제공할 수 있습니까? 더 나은 건강, 더 깊은 관계, 더 긍정적인 태도, 더 고상한 성격? 서혜진 감독이 미스터 트롯의 새롭고 밝은 색을 만들어낸 이찬원에게 감사를 표했다. 이찬원의 인기는 요즘 음악의 한계를 넘어서 새로운 정점에 도달한 것 같다. 서혜진 감독이 이찬원에게 한마디 해야 한다고 느끼게 해. 십삼 일 오후 서울 녹화센터에서 티비조선 제작본부 서혜진 감독과의 인터뷰에서 이날 서 감독은 다시 한번 감사의 뜻을 표하며 이찬원은 사랑과 행동의 불꽃으로 미스터트롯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사람이다. 정통음악 한마디로 표현할 수 없는 이찬원에 대한 엄청난 감사가 있다고 하셨는데 서 감독 한국 트로트 음악에 재능 있고 관대한 가수들에게 감사를 표하기 위해 저와 미스터트롯 프로그래머들은 이찬원을 명예 감독으로 만드는 것을 고려할 것입니다. 다음 시즌 미스터트롯에 이찬원을 향한 수많은 국내 관객들의 사랑과 애정에 대한 찬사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그를 위해 만들 수 있는 좋은 선물일 것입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저희 프로젝트를 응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감사의 씨앗을 심는 것은 하룻밤의 일이 아니지만 결과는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감사와 친절로 가득 찬 영혼은 의심과 분개, 불만 또는 불안의 여지가 없습니다. 팬들의 마음을 열고 감사하며 이찬원이 우리에게 가져다 준 것들을 소중히 여기고 싶습니다.